오늘 여행할 곳은 강원도에 위치한 인제군이다. 흔히 인제군 하면 원대리에 위치한 자작나무 숲이 유명하지만 우리는 그곳이 아닌 좀 더 색다른 곳으로 여행을 떠나기로 했다. 우리가 방문할 곳은 인제군 기린면에 위치한 방동약수다. 여느 지역의 유명 약수가 그렇듯 이곳 약수도 탄산음료처럼 톡 쏘는 맛이 있다.
오늘 약수터 가려고 하는데요. <laughs> 물통을 안 사가지고 물통 사러 갑니다. 이게 물통이네.
그래, 이게 물통이야.
이게 기름통이고. 큰 거 사.
뭐 이거 사. 이건 이상한 차인데.
어휴, 말통이네.
서울에서 차를 타고 고속도로가 아닌 국도를 통해 이동했다. 청평, 가평, 홍천을 거쳐 드디어 강원도 인제에 도착했다.
여기 지금 강원도 인제인데요. 친구가 <laughs> 이거 먹겠다고 왔어요. <laughs> 또래오래 치킨 피자. <laughs> 아, 여기 와서까지 이거 먹어야 돼요? <laughs> 아닌 것 같은데 이건. 카메라도 챙기고.
대부분의 강원도는 막국수가 유명하다. 인제군 역시 막국수 맛집들이 많았지만 우리는 서울에서도 흔히 볼 수 있는 치킨집을 방문했다.
뭐야, 친구가 여기 홍천에서 군생활 해가지고 추억을 먹으러 온 겁니다. 어찌됐든 간에.
우리가 주문한 음식은 파닭과 피자였는데 피자가 먼저 나왔다.
자, 피자가 나왔습니다.
피자 전문점이 아니기에 사실 피자 맛은 그렇게 큰 기대를 하지 않았다. 하지만 오븐에서 바로 나온 피자라 그런지 정말 너무 맛있었다. 특히 가장 좋았던 건 피자 도우였다. 페이스트리 빵처럼 도우 사이사이에 결이 있어 바삭한 식감과 고소한 맛을 느낄 수 있어 정말 중독적이었다. 처음에는 왜 이곳에 왔나 싶었지만 피자를 먹다 보니 어느새 이곳에 잘 왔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다. 한참 피자 매력에 빠져 있는데 드디어 오늘의 메인 메뉴인 파닭이 등장했다. 친구가 극찬했던 파닭이었기에 기대가 컸다. 과연 그 맛은 어떨까?
숯불인데? 여기만 있는 거야.
인제에서 맛본 파닭은 그동안 내가 알고 먹어왔던 파닭과는 확실히 달랐다. 보통은 기름에 튀긴 닭에 양념을 입힌 후 마지막에 파채를 올리지만 이곳은 닭을 튀기지 않고 양념에 볶았다고 해야 할까? 튀김옷이 없어 그런지 살이 부드러웠고 양념에서 은은한 숯불향과 맛이 났다. 맛은 뭐 숯불 닭갈비라고 할까? 식사를 끝내고 잠시 소화를 시킬 겸 인근에 위치한 용소폭포로 이동했다. 서울은 따뜻한 봄 기운에 눈을 찾아볼 수 없었지만 강원도 인제는 아직도 눈이 곳곳에 남아있었다.
강원도는 아직 얼음이 있네요. 그래도 서울은 지금 다 눈이 녹아갖고 없는데. 야, 너도 나오고 있어.
찍지 마, 찍지 마.
아, <laughs> 이 미쳐가지고 이게 아주 미쳤어 그냥. 그런 걸 왜 주워서 왜 줍고 다니는 거야? 어?
지팽이죠, 지팽이.
거기서 뭐야 저거 빗자루 부러진 것 같은데?
맞지?
폭포 가는 길에 우연히 빨대가 꽂힌 나무를 보게 되었다.
야, 빨대 꽂았다.
친구한테 물어보니 이게 바로 고로쇠 나무라고 한다.
한 방 있냐? 어, 있네.
난생 처음 보는 고로쇠 채취 현장이 무척이나 신기했다.
폭포네. 저게 폭포네.
고로쇠 나무를 지나 드디어 폭포에 도착했다.
와, 물이, 오, 깜짝이야. <laughs> 깜짝이야. 물이, 와, 진짜.
폭포에 잠시 넋이 나가 하마터면 카메라를 떨어뜨릴 뻔했다.
여기 완전 목욕탕 같아요, 지금.
폭포 구경을 끝낸 후 차를 타고 오늘의 메인 여행지인 방동 약수터에 도착했다.
여기는 지금 강원도 인제 무슨 약수? 방동약수? 예, 방동약수 따러 갑니다.
주차장에서 약수터까지는 조금 올라가야 했는데 도보로 한 3분 거리라고 할까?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었다. 드디어 약수터에 도착했다. 여행 출발 전 구매했던 물통에 약수를 담아가기 위해 내부를 한번 헹궈내기로 했다. 내부를 세척하기 위해 물통을 흔들었더니 김 빠지는 소리가 들리는데 약수에 탄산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다.
탄산?
그렇다면 과연 약수물의 맛은 어떨까?
응?
드셔보세요.
그래.
다 드세요.
너무 많은데? 이렇게 찍어야지. 찍어. 자, 약수물 먹방 하겠습니다. <laughs>
아직 끝내줘요. 다 먹어요.
야, 이거 쎄맛나.
당연한 거 아니야? 철분이지.
10원짜리 동전을 헹군 물 같았다.
아우, 쎄맛나. 탄산 그렇게 많은 것 같지 않은데?
탄산 많은 거 같은데? 거기 달기보다.
그래? 아, 아닌 것 같아. 아, 뭐 수돗물 같이 쫄쫄쫄 나오는 게 아니라 그렇게 보여서 그런 것 같아. 야, 그만 떠. 가져가기 힘들 거야. 무거워가지고.
네가 들 건데?
나 안 들 건데?
네가 들어.
뇌물 아닌데? 아닌데? 이거 뇌물 아닌데? 어?
걸어가던가. 걸어갈래? 들고 갈래?
아니, 안 들고 가고, 타고 올래.
그런 건 없어.
라고 했지만 결국 물은 친구가 들고 갔다.
아이씨.
약수를 뜨고 이대로 집으로 가기엔 너무 아쉬워 인제군 기린면에 위치한 한 커피숍을 들렸다. 커피 한 잔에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며 시간을 보냈다. 그렇게 오늘의 여행도 또 하루도 끝이 가고 있었다.
끝났어요.
노래 제목 뭐야?
오리 날다.
장난 아니야?
맞아.
야, 검색하면 나와.
해봐. 할 수 있으면. 어디 되냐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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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나오냐?
어.
아, 그래.
피아니시오요?